<laughs> 아, 저거! 아, 미니게임 못 먹었어. 저쪽! 얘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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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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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 에이아이 친구들 미안하다, 얘들아. 미안하다. 구독 한 번만 부탁해. 슈퍼 마리오 아바리 빠보기 마리오, 루이지, 피치, 쿠파 주니. 어, 귀여워. 얘 아니면 쪼르또. 얘도 귀여워. 쪼르따가? 그래. 이건 뭐야? 리버 서바이벌? 이거 한번 해보죠. 정글 탐험? 저 저쪽이죠? 저거? 내가 이쪽을 저으면 배가 이렇게 가는 거죠? 이렇게. 노 저을 준비됐나요? 네! 아, 이렇게 진짜 젓는 거네. 이렇게 노를 저어 보트를 움직입니다. 제한 시간이 다 되면 서바이벌이 종료돼요. 오, 재밌다. 풍선 터뜨리면 미니게임. 미니게임의 랭크에 따라 남은 시간이 대폭 상승합니다. 그럼 미니게임을 이겨야지 이걸 좀 더 저어서 갈 수 있다는 거네? 그쵸? 서바이벌의 요령은 협력하는 것이에요. 한마음이 되어 힘내세요. 그렇지! 잘한다! 자, 잘한다! 오, 우리 좀 팀워크 좋은데? 지금? 벌룬을 많이 터트리자. 기회는 세 번. 바람의 세기로 키노피오를 컨트롤하세요. 이거를 그니까 벌룬이 많은 쪽으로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러고는 냅두지. 냅둬. 됐네. 나 이제 뭔지 알았어. 가봅시다. 벌룬이 많은 쪽으로 보내주기. 어? 너네 잘해라. 아, 좀 라인이 안 좋네. 저 가운데 라인이 별로야. 바람! 안 돼! <laughs> 아, 좀밖에 못 먹었어. 너무, 너무 많이 보냈어, 바람을. 씨. 안 돼, 다시, 다시. 기회 다시 한 번만 주세요. 세 번이니까 괜찮아. 아, 진짜 마리오만 운이 좋네. 난 가만히 있어야지. 살짝. 됐다. 좋아, 좋아. 아야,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 빡통아. 아, 뭐야, 저 빡통. 보라색깔 완전 트롤이야, 저 루이지. 안 돼! <laughs> 어. 살짝. 아, 뭐야, 저 빡통. 어, 근데 에이 맞았어. 뭐야? 왜 에이 맞았음? 불꽃놀이 릴레이. 골까지 옮기자. 떨어지면 시간이 줄어드니 조심하자. 아, 이거는 폭탄 이렇게 이어받기 뭐 그런 건가 본데? 갖다 줄게 내가. 어! 공을 정리하자. 받아주고? 아, 맞는 공! 맞는 공을. 축구공 놔줘. 아, 이거 재밌다. 이거. 알겠어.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. 간단하구만. 예. 농구공 주세요. 야구공!
야구공! 아이고!
뜨거운 코트를 가르면 너에게 가고 있어.
<laughs> 아, 미니게임 못 놓쳤네, 얘네 때문에. 저거! 아, 미니게임 못 먹었어. 저쪽! 얘들아! 얘들아! 아들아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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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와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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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, 있죠? 이야! 카드 뒤집기? 문제와 똑같은 그림을 다 같이 고르자. 하나, 둘, 셋, 넷. 기억했어. 똑같은 위치고요. 나 이런 거 잘해. 그렇지. 이거 그거 생각하면 돼. 큐플레이에 그 뒤집어 뒤집는 거 그거 생각하면 돼요.
Start.
카드를 기억하자. 자, 나 맨 끝에 있는 거 저거 생각해야지. 니은자 점. <laughs> 내가 저 끝에 갔다 올게. 그렇지. 한 번 더. 이렇게 세로, 세로로 두 개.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두 개. <laughs> 안 바뀌었지롱. 여기 있지롱. 그렇지. 잘한다 얘네들. 너무 쉬운데? 하트 세로 두 개. 맨 끝에 떨어진 거 두 개. 아! 바뀌었다. 저것도 내가 달려. 어? <gasps> 쉣. 이건가? 여러분 지금 몇 시예요? 어, 가야 되는데 이제 나? 여러분 저 이만 그거 가볼게요. 네, 에이아이 친구들 미안하다 얘들아. 미안하다. 내일 다시 해야겠다. 어, 내일 마리오 옷 입고 올게요.